My life for Aiur.
안녕하세요 아이어 전사 여러분, 감염된제라툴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경기는 0809 신한은행 프로리그 1라운드에서 펼쳐진 변형태 선수 대 이영한 선수의 청풍명월 경기입니다. 경기를 바로 보고 싶으시면 영상 하단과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테란이라는 수비에 특화된 종족을 역설하는 자, 버서커 테란 변형태. 승승장구하던 모습이 사라지고 MSL, OSL 모두 본선에서 탈락, 5할을 왔다갔다 하는 성적으로 평범한 테란으로 변하는 안타까운 상황. 상대방은 신인이지만 맵이 테란에게 썩 좋은 편이 아닌데 과연 신참저그에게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2008년 상반기 드래프트, 위메이드에 입단, 공식전 기록이 전무한 이영한. 지금이야 폭풍의 명성을 이어받은 태풍으로 유명하지만 이 당시는 정보가 전무하여 어떤 플레이를 선호하는지 팀원만 알고 있는 물음표 가득한 루키. 까마득한 선배 게이머 변형태를 상대로 어떤 빌드를 준비했을지. 맵, 청풍명월, 4인용 정글 타일의 맵. 이 맵의 특징은 러시거리가 꽤나 멀고 앞마당이 요즘 맵에 비해 많이 넓고 작은 샛길이 있어서 수비할 때 신경이 많이 가는 맵. 3가스 멀티를 특이하게 본진한 중립 건물을 파괴하고 미네랄만 파먹는 전술도 종종 보인다. 정찰 시 주의할 점은 젤라가 사원과 미네랄은 지형 취급이 아니기 때문에 반시계 방향으로 정찰 보낼 때 신경 안 쓰고 있으면 3가스 멀티 쪽에서 신나게 댄스 추는 일꾼 때문에 뒷목을 잡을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한다. 이제 프리뷰는 끝났습니다. 아이어 전사 여러분, 경기 감상하시죠.
자, 버서커의 모습입니다. 변형태 선수 파란색을 띄었습니다. 7시죠? 자, 공식전에서 처음으로 드론을 나눈 이영한 선수입니다. 요구하고 계신 팬분들이시네요. 자, 오버로드는 일단은 첫,
두 번째, 세 번째가 꽤나 늦지 않습니까?
예.
청풍명월이요. 오드론이나.
좀 의아했을 것 같아요. 예, 저도 이 청풍명월에서 저그를 상대로 좀 경기를 해봤는데 테란이 여러모로 저그 입장에서는 굉장히 좀 여러모로 부담이 될 수 있는 맵이라고 파악이 되네요.
예. 3 hatchery 가고 있고요.
사실 본진 쪽에 올려야 좀 깔끔한 모습이 <laughs> 예, 좀 이렇게 눈에 띄네요. 저게.
예.
<laughs>
일단 뭐 이유가 특별하게 본진에서 lair를 갑니다. lair는 본진에서 또 가네요. 앞마당에 SCV 붙.
그렇죠. 예, 변형태 선수는 SCV를 통해 이런 식의 상대방의 기습적인 저글 러시에도 대비하기 위한 이런 아주 좋은 포지셔닝 괜찮고요.
네.
눈치 싸움입니다, 이제부터는. 근데 저글링이 좀 많이 나오는 것을
아직까지 speed up은 안 돼 있어요. 아,
네네.
파악하고 이런 판단 좋은데요.
좋죠.
예, 미련 없이 그냥 잠깐 영업을 중지합니다.
네. 이게 테란 입장에서 오히려 막으려다가 경기를 내주는 상황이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오!
야,
오!
예.
오! 들이미는데 막, 야!
야, 자신감, 야!
이영한! 오!
자신감이!
파이어맨 둘이 나오긴 했는데, 자!
이영한 선수!
저글링이 상당히!
엄청난 이득이에요, 지금은!
야!
왜냐면은, 지금 발업 저글링 이후에 분명히 뮤탈리스크 테크인데 마린 다 줄여줬어요!
예!
그것도 언덕에 있는 마린을!
야. 예, 굉장히 많은 연습량이 보이는 그런 순간이었습니다.
야!
네.
자, mutalisk tech, spire 올라갑니까? 올라가네요.
야!
이거 어떡하죠?
예, 일단은 어찌어찌 파이어벳 눌러내면은 막긴 막을 텐데, 말씀해주셨듯이 마린이, 초반부터 뽑아놓은 마린이 다 없어졌기 때문에, 다 사라졌기
네.
예!
때문에,
이 처음 공식전을 갖는 이영한 선수가 보여주다니.
무서운 게 없네요. 와.
대단한데요.
예, 완료되는 게 아니에요.
네.
그 점을 이영한 선수는 알았기 때문에 과감하게 찔러냈고, 그 결과는 굉장히 환영할 만한 결과죠.
네.
지금 현재 하늘을 쏠 수 있는 건 없습니다. 아직 터닝, 와, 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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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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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마저, 그만 하나 더!
야!
와, 저, 얘 화끈한데 진짜 뜨겁습니다, 이영한 이 선수.
예, 굉장히 화끈한 모습을 지금까지 보여주고 있는 데다가 무난하게 spire 완성됐고요.
만약에, 지금,
네, 이거는 이영한 선수가 정말 너무나 좋은 상황을 맞이했다고 얘기할 수가 있고,
이야!
야!
한시적의 해처리까지 이 선수 신야 마시고 데뷔 전치를.
그걸 피지크 들어가서 마린 다 줄여주고 구무탈 지금 띄우고 멀티까지 돌리면서 만약에 뮤탈 컨트롤까지 제대로 들어간다면 비교적 손쉽게 잡을 수도 있을 겁니다.
자, 하지만 아직 끝난 건 아닙니다. 상대는 광전사, 베테랑, 변형태!
하지만 그렇죠. 야!
드론을 불태우고 있는 변형태 뭐 공격 들어갑니까?
지금 어떻게 돼?
왜 이러죠? 공격 들어갑니까?
지금
여기서 이러고 있더라고. 드론이 싹 죽었어. 위로 올라옵니다.
이러 어디
본진으로 올라옵니다.
야, 이거 파악을 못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여기까지. 네.
너무 신나는 건가? 근데 이게 크로스 카운터라서 이게, 아, 이제 알았어, 이제 알았어요.
아니, 그런데, 예, 변형태 선수 어찌어찌 4barracks란 말이죠.
네.
어우, 예.
굉장히 잘해줬었는데,
계속 죽어요. 10kill, 11kill, 합의,
드론이 없어요.
지금 드론이 거의 한 20개 정도는,
13kill! 13kill! 15kill!
아니, 이게 어떻게 돼,
야, 이게 왜, 무슨 일이 벌어졌길래! 17kill! 파이어맨!
어떻게 이런 일이.
아, 이거, 이게,
저거 끝내야 돼요!
끝내야 돼요, 여기서!
끝내야 돼요!
갑자기 올인이 됐는데요?
아, 이영한!
어떻게 이런 일이. 지금 이영한 선수가 사실 만약에 드론을 잃지 않았다고 한다면 거의 70에서 80% 그 이상을 드론이 거의 두 부대 이상이 전멸이 됐어요.
예.
예, 아, 이거는 이영한 선수가 너무나 뼈아픈 치명적인 실수를 했고요. 아,
공기로 안 돼도 문제겠는데요! 자, 이영한!
안 돼도 문제입니다. 예, 말씀해 주셨듯이 안 돼도 문제, 아, GG.
GG!
자, 변형태 선수 역전으로 만들어냈고, 아, 이거는 예, 좀 이영한 선수의 실수가 너무나 컸다고 말씀드려야.